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아선 Reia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요, 여러분들과 함께 히라가나 글씨를 예쁘게 그리는 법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볼까 합니다. 음, 많은 분들이 일본어 히라가나를 맨 처음에 봤을 때 와, 얘네들은 뭘 어떻게 그려야 돼? 라고 되게 멘붕 아닌 멘붕에 빠지시는 분들이 있어서 여러분들 글씨 봐보세요. 뭐 장난 아니죠? 이렇게 생겼어요. 뭐 요렇게 생긴 애들인데 얘네들을 우리가 뭐 어떻게 그려야 좀 더 그럴싸하고 편안하게 그릴 수 있을까에 대한 얘기를 좀 해드릴 텐데요. 음, 별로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그리는 방법만 명확하게 알고 있으면요. 근데 이게 다 배우는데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서 제가 오늘은 아행, 카행, 사행까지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지 않으니까 열다섯 개, 열다섯 개밖에 안 되니까 좀 여러분들이랑 편안하게 공부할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아예요. 아행의 첫 글자죠. 아, 이, 우, 에, 오 중에서 아라는 글자인데 이 아이의 포인트는 여기에요. 요 아이와 요 아이가 비율적으로 중요하다라는 거. 얘가 더 짧아야 돼요. 여러분들 생각해보세요. 비율이 위에가 길고 아래가 좀 이렇게 짧으면 좀 불안해 보이잖아요. 그게 얘네들도 마찬가지예요. 위가 조금 더 짧고 아래가 밑에서 탄탄하게 받쳐주는 그런 역할로서 그려주시면 딱 보기 좋은 거죠. 자, 그러면 우선 한번 여러분들 보실 텐데 여기를 자 삼 등분을 낸다고 생각을 해주시고 여기 삼분의 일 지점에서 요렇게 내릴 거예요. 여러분 여기가 포인트예요. 자, 삼분의 일 지점에서 여기가 포인트. 그런데 여기서 각도가 중요합니다. 요 각도가 중요해요. 자, 요 각도예요, 여러분들. 그래서 하나, 둘, 이 각도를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요 각도예요. 그래서 말기만 하면 아주 간단하죠. 어떻게? 하나, 삼분의 일 지점, 둘, 날씬하게 셋, 넷 이렇게 말아주실 거예요. 자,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말아주실 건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중요한 건 요 포인트죠. 여기가 중요한 거예요. 이게 만약에 널쩍해지면 진짜 안 이뻐요. 어떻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된다라는 거죠. 이 아이가 넓어지면 안 예뻐요. 최대한 요렇게 요 각도로 세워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그려보고 마무리할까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알을 그려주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라는 글자에 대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라는 글자는요, 여러분들 요 글자들이 붓글씨가 포인트라는 거 잊어버리시면 안 돼요. 그래서 볼록 할 거예요. 볼록 할 거예요. 볼록 투둥. 여기까지 괜찮으신가요? 자, 여러분들 다시 한번 볼록 두둥. 이 길이보다 얘가 길어서는 안 돼요. 하나, 둘, 톡. 요 정도면 딱 적당하게 예뻐요. 하나, 둘, 톡. 요거예요. 그 다음에 여러분들 우라는 글자도 되게 쉽죠. 우라는 글자도 여러분들 툭 그어주신 다음에 날씬하게 툭 날씬하게 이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툭 날씬하게. 그래서 우라는 글자. 그 다음에 에라는 글자가 나와요. 에라는 글자는요, 하나, 둘, 셋, 넷. 너무 펄럭거리지 않아도 되고요. 뭐 적당히 펄럭거려도 상관없고요. 음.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요 정도로 그리셔도 딱 좋아요. 그러니까 책들마다 조금씩 약간 글씨체가 다르기 때문에 어, 어떻게 그려야 되나 고민하실 텐데 고민하시지 마시고요. 톡, 하나, 둘, 셋. 요 정도면 딱 적당해요. 요렇게 에라는 글씨. 그 다음에 오라는 글씨 한번 봐볼게요. 오는요, 아랑 헷갈리시면 안 돼요. 자, 오는 여기가 짧아요. 짧고 그냥 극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요 각도예요. 하나, 둘, 셋, 넷. 요 각도인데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 각도예요. 그래서 어떻게 그릴 거냐? 하나, 둘, 셋. 요렇게 엉덩이 들어주시고 좀 톡 찍어주시면 돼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톡. 요렇게 하나, 둘, 셋, 톡. 요렇게 그려주시면 되죠. 물론 여러분, 물론 아 그냥 선생님 귀찮은데 그냥 요렇게 요렇게 그냥 대충 그려도 되지 않나요? 상관없습니다. 그냥 요렇게 그리셔도 돼요. 하지만 난 좀 더 예쁘게 그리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여기를 짧게, 그 다음에 하나, 둘, 톡 요렇게 그려주실 것. 자, 여러분들 아부터 오까지 다 배웠어요. 아, 이, 우, 에, 오까지 전부 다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카로 한번 가볼게요. 자, 카가 왜 안 나오나? 카. 여러분들 카는요, 요렇게 밑에 요렇게 바닥이 있다라고 생각하시고 눕히지 말고 최대한 그 줄에서 세워주세요. 하나 한 다음에 옆으로 둘, 땡 요렇게 하나, 둘, 땡 요렇게 세워주시면 간단하죠. 다시 한번 그려볼까요? 자, 으쌰.
하나, 둘, 톡 이렇게 해주시면 카. 간단하죠? 그 다음에 또 키라는 아이가 나와요. 키라는 아이는 어떻게 생겼느냐. 많은 분들이 키를 요렇게 그리십니다. 벌떡 세워서 그리세요. 근데 실은 한국, 어, 저 한글에는 이렇게 좀 휘어지거나 꼬부라진 글씨들이 많이 없어서 그런지 되도록이면 반듯반듯하게 그리려고 하시는데 실은 반듯반듯하진 않죠. 이 글자가 어떤 각도로 나와줘야 옳은 각도냐. 여기가 아니라 여기서 나와야 돼요. 하나, 둘에서 나온 다음에 이렇게 한 다음에 요렇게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요렇게 나와요. 하나, 둘, 사선으로 간 다음에 가운데를 뚫어서 궁둥이를 빵빵하게 그려주시면 돼요. 어, 선생님 얘는 여기 띄어져 있는데요. 상관없어요. 빨리 쓰다 보면 실은 떼어지긴 해요. 요렇게. 하지만 우리는 초심자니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키라는 글자를 그려주시면 돼요. 그 대신 일자가 아니에요. 일자가 아니라 어떻게? 사선으로 가줄 것. 자, 여러분들 꼭 기억하셔야 돼요. 어떻게? 사선 간 다음에 일 이렇게 가운데 뚫어주시고 궁둥이 빵빵하게 그려주시면 키라는 글자가 되죠. 그 다음에 크라고 하는 글자를 볼게요. 크는요, 여러분들 너무 벌어지지도 너무 좁지도 않게 적당하게, 그 다음에 여기가 너무 뾰족하지 않게 크, 크, 요 정도면 딱 될 것 같아요. 뭐 어렵게 그리실 필요도 없어요. 크, 크. 저는 요 정도로 그리는 것 같아요. 음, 크라는 글씨고요. 케라는 글씨가 조금 비율을 맞추기가 마냥 쉽지 않아요. 근데 또 어떻게 보면 단순한 게 괄호를 생각하시면 돼요. 괄호. 그래서 둘이 마주치지 않게, 요 지점들이 마주치지 않게 마주보고 있게 그려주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먼저 배를 볼록하게 그리실 거예요. 일자 아니고 배 볼록하게 살짝 볼록하게 그려주신 다음에 삼분의 일 지점, 요 윗 지점에서 요렇게, 그 다음에 얘를 마주보고 둘 요렇게 그어주시면 간단하죠. 자, 다시 한 번만. 하나, 둘, 셋. 만나시면 안 돼요. 만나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와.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케라는 글자예요. 케. 그 다음에 또 코라는 글자가 있는데 이 글자도 좀 어려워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왜냐면 책마다 막 이렇게 흘림체로 막 이렇게 막 이렇게 막 이렇게 그려져 있거나 이래서 아, 얘를 어떻게 그리지? 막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글쎄요, 고민하실 필요 많이 없어요. 그냥 단순하게 그릴게요. 저는 요렇게 그려요. 하나 한 다음에 두둥 이렇게 하나 두둥 하나 두둥 이렇게 그려주시면 단순하죠.
그 다음에 또 사행이 들어갈 거예요. 사. 음. 자, 사라는 글자를 한번 봐보시죠. 마지막 행이에요, 오늘의. 자, 아까 키랑 굉장히 비슷하게 생겼죠. 키랑 그리는 방법도 똑같아요. 그래서 사선으로 올리고 그 다음에 가운데를 뚫어서 궁둥이 빵빵. 다시 한번 사선 올리고 가운데 뚫어서 궁둥이 빵빵. 요렇게 기억하실 수 있죠? 아래에서 위로 올라가실게요. 그 다음에 가운데를 뚫고 궁둥이 빵빵이에요. 키랑 그리는 방법은 동일하니까 예쁘게 그려주시면 돼요. 시는 여러분은 너무 단순하죠? 낚싯바늘 생각해주세요. 낚싯바늘, 낚싯바늘, 요렇게 낚싯바늘. 그래서 전 낚시 하면서 시 이렇게 외웠었거든요. 그 다음에 수라는 글자, 여러분들 의외로 수라는 글자 쓰기가 어렵습니다. 좀 의외로 여기가 넓어요. 자, 여기가 좀 길어요. 길고 그 다음에 이 스란 아이, 우리가 초등학교 때 붓글씨 같은 거 미술 시간에 공부할 때 힘 빼서 쓱 빼오세요 라는 말 들으실 거예요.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하나, 힘 뺄게요. 하나, 슥 이렇게 길게 하나, 슥 이렇게 끝까지 막 이렇게 이 힘줘서 막 이렇게 올려야지 이렇게 해봐야 글씨는 안 예뻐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길게 탁 그려주신 다음에 하나, 쓱 이렇게 글씨를 빼오시면 예쁘게 그리실 수 있어요. 예쁘게 그려주세요. 스라는 글자죠. 그 다음에 세라는 글자가 나왔어요. 여러분들 세. 요 세자도 좀 쉽습니다. 그 대신 순서가 조금 중요해요. 자, 하나 먼저 그어주신 다음에 둘, 긴 걸로 감싸줄게요. 하나, 둘, 셋. 여러분들 의외로 글씨는요, 쓰는 순서도 되게 중요해요. 그래서 그 쓰는 순서를 맞춰주시면 더욱 예쁜 글씨가 돼요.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렇게 그릴게요. 세죠. 그 다음에 여러분들 마지막으로 소라는 글자 한번 가볼게요. 자, 소라는 글자는 한 획으로만 갈게요. 어떻게? 하나, 여기보다 더 길게 둘 데리고 들어와서 셋, 요렇게. 여러분들 여기보다는 여기가 더 길어요. 그 대신 이거 잘못 그리면 사분음표 되는 거 아시죠? 요렇게 그리시면 안 돼요. 하나, 둘, 셋. 다시 한번 그려볼게요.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요렇게 한 획으로 예쁘게 그려주시면 된다는 거.
실은 요렇게 그리는 방법도 있고 요렇게 그리는 방법도 있긴 한데 뭐 요거는 이제 여러분들이 글씨체에 따라서 조금씩 달라지는 거니까요. 요렇게 쓰는 법도 있어요. 요렇게 하나, 둘, 셋, 넷 요렇게 데려오는 거죠. 하나, 그 저고리 여미듯이 둘, 셋 요렇게 데려와도 뭐 요렇게 그려도 글씨는 별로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요렇게 나왔으니까 뭐 대부분 교재들도 요렇게 나올 확률 좀 높아요. 하나, 둘, 셋 요렇게 그려주시면 돼요. 여기보다 여기 밑에가 좀 더 길게. 자, 여러분들 여기 글씨 한번 봐볼게요. 자, 우리가 오늘 배운 부분이 이 부분이에요. 여기서 주의하실 거 아랑 오랑 되게 비슷하게 생겼어요. 그래서 헷갈리시지 않게 아는 여기가 좀 더 길고요. 오는 좀 더 짧아요. 그리고 키랑 또 사라는 글자가 되게 비슷하게 생겼는데 얘네들은 어떻게 출발한다? 사선으로, 밑에서 위로 사선으로 출발해서 가운데를 뚫어서 요렇게 그려준다. 일자 아니고 사선입니다. 음, 그 다음에 또 케라는 글자를 그릴 때는 괄호가 있는 것처럼, 괄호를 그리는 것처럼 그려주시면 되고요. 밑에 만나시면 안 돼요. 뭐 또 나머지 글자 중에 살펴볼 만한 글자, 아, 세라는 글자 순서 하나, 둘, 셋, 이 순서 조금 지켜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아행, 카행, 사행에 대해서 공부를 했는데요. 한번 읽고 마무리 지어볼까요? 자, 아, 이, 우, 에, 오, 카, 키, 크, 케, 코, 사, 시, 스, 세, 소. 요렇게 읽어주시면 돼요. 여러분들 생각보다 그리는 방법은 어렵지 않아요. 그러니까 꼼꼼하게 살펴보고 한번 그려봐 주세요. 오늘은 여기까지. 수고하셨습니다. 오츠카레사마데시타. 안녕.